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일어났어요. 오늘도 제가 휴일이거든요. 너무 행복해요. 제가 병원에 예약이 있어가지고 휴가를 썼고, 그리고 오늘은 그냥 평온하게 휴일을 보낼 예정입니다. 어제 포항 갔다 와서 너무너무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아침 아홉 시인데 잠을 진짜 잘 잤어요. 그러면 저는 얼른 일어나서 집을 좀 치우고, 어, 아직 속이 안 좋긴 한데 보고 아침을 먹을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하루를 시작해볼까요?
바나나 지난번에 산 거 제가 이렇게 얼려놨거든요. 짠! 요거트랑 바나나 얼린 거랑 같이 먹겠습니다. 포항에 있는 동안 계속 아침을 먹었더니 여기 와서도 뭔가 아침을 안 먹으면 허전할 것 같아요. 음, 음. 요거트가 너무 그리웠어요. 짠! 저 파운데이션을 새로 샀어요. 조르지오 아르마니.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거든요. 예전에 제가 이거를 쓸 때마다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인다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디 거 쓰냐고. 이거를 쓸 때도 그렇고 나스 거 쓸 때도 그랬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쓸 때가 제일 좋았는데 전 나스 게 조금, 어, 커버력이 너무 강한 것 같아서 뭔가 자연스럽게 발리는 조르지오 아르마니를 또 샀습니다. 두 번째 사는 건데 아, 너무 기대되네요. 오늘 처음 발라볼 거라서 예전에는 제가 사 번을 썼었거든요. 근데 사 번이 약간, 음, 핑크빛이 돌아요. 근데 저는 약간 상아색? 뭔가 피부톤을 균일하게 보이게 하는? 그거는 뭔가 피부가, 어, 좀 더 밝게? 밝은 느낌? 병원 갈 거니까 진짜 대충 했어요. 눈썹만 살짝 그리고 여러분, 저는 밖에 갔다가 왔어요. 오는 길에 또 올리브영 방앗간을 들렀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거는 페브리즈 샀고, 그 다음에 이거 치약 엄청 좀 시원한 거 쓰고 싶어가지고 뭔가 화해지는 이런 치약을 샀고, 그리고 제가 파운데이션 샀잖아요. 근데 그게 요런 브러쉬랑 잘 어울린대요. 그래서 필리미니의 밀착 플랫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샀습니다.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집 좀 치우고 그리고 씻고, <laughs> 제가 아침에 그냥 나가가지고 좀 씻고 이제 영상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도 좋고 커피도 마시고 와서 진짜 행복한 휴일입니다. 샤워하고 왔어요. 저 근데 화장 연습 좀 해보려고요. 사실 제가 화장에 그렇게 오랜 시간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서 지금 이거 브러쉬 산 걸로 한번 연습해볼게요. 옛날에도 제가 브러쉬로 한번 해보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화장 스킬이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브러쉬로 바르니까 굉장히 건조한 느낌인데요. 물칠을 좀 해야 되나? 음, 역시 화장은 어려워요. 엄청 엄청 얇게 발렸어요, 진짜. 근데 여기다가 뭐 컨실러 해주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모르겠네요. 저는 왠지 내일부터 스펀지 아니면 손으로 바를 것 같아요. 그래도, 어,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내일. 저는 이제, 어, 여유롭게 편집을 좀 하려고 합니다. 부모님 집에 가 있는 동안 제가 푹 쉬어가지고 편집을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편집하고 그리고 저녁 먹기 전에 장 보러 갔다가 저녁을 먹을까 해요. 그러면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을 보러 나가려 하는데 음, 뭘 살지 모르겠어요. 오늘 저녁으로. 어쨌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귀찮아. 지금 편집 계속 하다가 잠깐 쉬는 타임으로 장을 보러 나가려고 합니다. 나가볼게요. 장을 보러 갔는데 제가 지금 식욕이 별로 없나 봐요. 먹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가 평소에 먹는 것들로 그냥 무난하게 사왔어요.
버섯, 시금치, 팽이버섯, 그리고 마늘.
그냥 다 손질해가지고 볶아주려고요. 아, 딱히 별로 먹고 싶은 게 없어요. 준비하는 동안 더블 치즈 베이글칩 한번 먹어보려고요. 어떤 건지 궁금해서. 음, 음. 아, 이거 많이 먹어보던 맛인데? 뭔가 많이 먹어봤어요. 저녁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준비해왔어요. 고구마랑 계란이랑 시금치, 버섯, 마늘볶음. <laughs> 그리고 따뜻한 스프, 갈릭크림 스프입니다. 요리하기 귀찮았지만 그 귀찮음을 무릅쓰고 했더니 뿌듯하네요. 그럼 저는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휴일 다음 날인데 너무너무 힘드네. 일어나는데 진짜 힘들었어요. 그래도 빨리 운동을 갔다 올게요. 출근하기 전에. 다녀오겠습니다. 위에 뭐 입고 갈 거예요, 탑. <laughs>